오늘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제가 어, 오래전에 우리 Compass에 있는 어느 한 형제하고 테니스를 친 적이 있어요. 이 친구는 테니스 선수 출신이에요. 고등학교 때. 그래서 운동도 되고 또 이 친구한테 좀 배워보자. 그래서 테니스를 쳤는데 한 게임, 한 랠리를 그냥 좀 쳤습니다. 그러다 제가 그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전사님, 뭘 좀 고쳐야 될 것 같니? 어? 좀 훈수 좀 줘. 좀 팁 좀 달라고. 저는 기대했죠. 뭐 자세가 안 좋아요. 무릎을 좀 더 구부리세요. 아니면은 스윙을 이렇게 하세요. 뭐 이런 말을 해줄 줄 알았는데 뜻밖의 말을 하더라고요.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전사님, 발 좀 움직이세요. 다른 말로 좀 뛰라는 거예요. 그때 제가 충격을 먹었는데 그게 진리라는 <laughs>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거나 전쟁을 할 때에 발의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The footwork is very important in a sporting event or even in wars. 왜냐하면 우리가 빨리빨리 발을 움직여서 자리를 잡고 준비가 된 상태에서 이 디뎌야지 무게중심도 잡히고 내가 원하는 스윙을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동작을 할 수 있는데 아무리 폼이 좋고 힘이 세도 이 발이 제대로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게임에서 지더라 이 말이죠. 특히 발이 느려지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몸이 지친다는 뜻이고 상대에게 밀린다는 뜻이고 게임에서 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발을 끝까지 잘 움직이는 사람, 마지막 fourth quarter까지, 마지막 연장전 끝까지 발을 부지런히 움직이는 사람이 줄곧 이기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 전쟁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사단의 공격을 잘 방어하고 잘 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진리의 허리띠도 매고 의의 호심경도 붙여야 되지만 결국은 우리의 발이 잘 움직여서 적당한 자리에 적당한 자세를 취할 수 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렇지 않을 때, 우리의 발이 느려질 때에 우리는 지치게 되고 쓰러지게 되고 결국은 이 싸움에서 질지도 모릅니다. 사단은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아요. 발의 중요성을 너무나 잘 알아요. 그래서 우리가 좋은 자세와 중심을 잘 잡지 못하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무겁게 만듭니다. 그런데 발걸음을 무겁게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아예 다리를 부사삐는 게 아니고요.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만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이 무거울 때 자연스럽게 모두 무거워요. 발걸음도 무거워져요. 우리 아버님들 한국에서 직장생활 하실 때에 사십만 넘어가도 언제 명예퇴직을 당할지 모르잖아요. 만약에 어느 아버지가 직장 갔는데 laid off, 이제 집에 가시라고 그랬단 말이죠. 그럼 그 마음이 어떨 것 같아요? 무거워요. 그 어느 아버지도 전화해가지고 여보! 나 잘렸어! 지금 나가래! 바로 집에 갈게! 이러는 아버지는 없을 거예요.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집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너무 무거울 거예요. 그래서 공원에도 가고 슈퍼마켓도 들려서 아이스크림도 사 먹어보고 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마음이 무거우니까 발걸음이 무거워지는 거죠. 사단은 너무나 교묘해요. 그 사실을 너무나 잘 알아서 무조건 우리를 힘으로 내려치지 않아요. 우리에게 나쁜 소식과 나쁜 생각을 집어넣어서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한다 이 말이죠. 재정이 어려운 사람들, 학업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 진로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 결혼만 생각하면 답답한 사람들, 인간관계에 그런 어려움이 있어서 마음이 무거워지고 발걸음이 무거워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승리의 삶을 날마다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당신의 자녀된 우리들도 잘 되기를 바라세요. 승리하길 바라세요. 가벼운 마음으로 가벼운 발걸음으로 살아가길 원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주고받는 인사말 중에 승리하세요. 인터넷에 댓글 달 때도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 화이팅! 이런 말들을 남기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 그 우리가 승리하세요 하는 그 승리, 그 승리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그 승리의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비록 내 삶 가운데 환경의 어려움은 있습니다. 돈의 문제 있습니다. 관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육신의 아픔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비록 많은 삶의 문제들을 내가 직면하고 있지만 그래서 그 문제들은 나에게 나쁜 소식을 주고 나쁜 생각을 주어서 내 마음과 내 발걸음이 무거워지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쁘고 좋은 소식, 가스펠, 즉 복음이 내 마음에 들어오고 내가 그 복음 위에 굳건히 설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가지고 내 삶의 문제들을 돌파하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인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승리는 어려움이 없는 삶이 아니라 어려움 가운데서도 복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임해서 우리가 그것을 기꺼이 이겨내는 삶, 그것이 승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세 번째 전신갑주 그 무기를 주십니다. 가르쳐 주세요. 그것이 바로 평안의 신발입니다. 복음의 신을 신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우리가 읽은 그 번역에는.
영적 전쟁에서도 발걸음이 중요해요. 빨리 가벼운 발걸음, 발걸음이 필요한데 그러기 위해서는 마음이 가벼워져야 됩니다. 마음이 가벼, 가벼워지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있어야 되는데 이 세상에서 가장 기쁜 소식, the good news, 복음보다 좋은 소식이 어디 있어요? 그 소식을 가지고 마치 신발을 신는 것처럼 그 복음 위에 굳건하게 굳건하게 설 때에 우리의 마음에 비로소 평안이 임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복음의 신을, 그 평안의 신을 신으라고 하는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그렇게 넘어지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복음에 대한 정확한 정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있는 줄도 모르고 사용하지 못하고 그렇게 바보같이 사단에게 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송이 모임 하실 때에 그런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알고 있는 복음은 무엇인가? I've heard good news, good news, gospel, gospel. What is my understanding of the good news? What is gospel to me? I bet you you're gonna be, uh, went to church, uh, said the prayer, uh, Jesus. 정리가 돼서 나오지 않아요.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주셨는데 제가 지금 정리해 드립니다. 이 복음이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이란 이겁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고통을 지셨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피를 흘리며 죽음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장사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사십 일 후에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리를 위해 중보기도하고 계십니다. 사단의 죽음 권세를 우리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미 물리치고 승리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우리의 복음입니다. 믿으십니까? 결국 복음은 승리의 소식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원수인 사단 마귀를 짓밟아 이기신 그 승리의 소식, 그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싸우는 이 영적 전쟁은요, 이미 승부가 나 있어요. The spiritual warfare that we're encountering, the outcome is already determined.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말씀을 볼까요? John sixteen thirty-three. Boy, I love this verse. 세상에서 너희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In this world you will have trouble, but take heart. I have overcome the world. This is what Jesus says to us today. He already overcame the world. The victory is ours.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이 영적 전쟁은 이미 결정 난 거예요. 누가 이기는 거예요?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이 이기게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단은 끈질겨요. 포기하잖아요. 여러분, 사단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그 어떤 공격과 그 어떤 유혹을 늘어놔도 결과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의 핵심이에요. 산이 크면 클수록, 파도가 거칠면 거칠수록 우리 인생의 역전은 그만큼 달콤한 것이고 그만큼 더 드라마틱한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믿는 복음의 스릴입니다. 마귀가 아무리 날치고 설치고 악을 쓰고 야단 법석을 부려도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무릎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가 믿는 복음의 파워인 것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오 절에서 사도 요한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Who is that overcomes the world? Only who believes that Jesus is the Son of God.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에 나오는 욥은요, 일찌감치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믿었습니다. 사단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들, 딸들 다 데려가고 죽이고 아내도 도망가고 건강도 다 빼앗아가고 재산도 다 날아갔을 때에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요, 세상에 줄 수 있는 평안으로 고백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닙니다. 비록 나에게는 이 삶의 어려움이 내 모든 것을 빼앗아갔지만, 그래서 세상의 눈으로 바라보면은 결코 웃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나는 그 복음의 약속, 내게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일어설 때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당당히 그런 고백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욥과 같은 그런 복음의 소유자, 평안의 소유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소식이 곧 복음입니다. 그 복음을 믿으신다면 아무리 어려움과 아픔이 내 앞을 가리고 있다 할지라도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나오리라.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승리의 소식을 약속으로 주셨습니다. 그것을 믿고 지키는 것이 결국 우리가 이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누가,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 말씀, 전 너무나 좋아합니다. 사단 마귀가 나를 힘들게 하고 내게 의심을 줄 때에 마치 사단 마귀에게 소리치고 욕하듯이 저는 이 구절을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아멘. I have given you authority to trample on snakes and scorpions and to overcome all the power of the enemy. Nothing will harm you. When Satan creeps up on me and he gives me doubts and tries to pull me down, I read this verse as if I'm shouting to him, you ain't got nothing on me, Satan, because the victory is mine. 사랑하는 우리 Compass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 복음의 약속을 지키고 나아갑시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새겨서 아무리 큰 산이, 아무리 거친 파도가 우리를 두렵게 하고 힘들게 할지라도 그러면 뭐해? 승리는 내게 주어졌는데. 그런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